자, 요즘은 내용이랑 뒷부분이 조금 문법적으로 중요할 것 같습니다. 여기가요. 자, 요거는 새나 고양이나 뭐 다른 동물들 그리고 물고기들이 떼지어 다니잖아요. 얘네들 왜 이렇게 떼지어 다녀? 리더가 있어서일까요? 아닙니다. 이 떼들은요. 뭐 때문에 그런지 뒤에서 나옵니다. 그 무리에 리더가 있어서가 아니라 그 옆에 있는 이거 무리 떼들의 방향을 바로바로 얘네들이 하는 거를 바로바로 인식할 수 있기 때문이다 라는 일단 내용입니다. 그리고 왜 그런지에 대한 설명이 쭉 나오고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서술도 넣을 수 있고 뒷부분 내용도 나올 수 있고. 자, 만약에 네가 have gone snorkeling 하러 가면 너는 you may have pp 또 과거에 봤을지도 몰라. 그래서 may have pp 아까 전에도 나왔죠. 놀라운 장면을 봤을 수도 있어. 전체 물고기 떼가 갑자기 changes 방향을 바꿉니다. As one unit 하나의 일체로. 그래서 are they all following 그들은 전부 다 한 지도자의 명령을 따르는 것일까요? 연구자들은 have determined 밝혀냈습니다. 여기도 have pp 뭐 해냈다, 뭐뭐 해냈다 완료 시제입니다. 뭘 밝혀냈어? 밝혀낸 내용이 긴 문장이 오죠. 긴 문장이 올 때는 목적절을 이끄는 명접이 와야 되고요. 생략 가능하죠. 자, there is there are 뭐뭐가 있다 없다 일형식 동사고요. 뒤에 주어가 여러 개인지 하나인지 보고 no leader 하나네요. 그래서 is가 와야 됩니다. 여기 뭐 오면 안 돼요? Are 오면 안 되죠. There is no leader 이나 controlling force. 그걸 통제하는 힘은 없네. 그런데 어떻게 이렇게 하나를 따라서 무리지어 잘 사니까 rather 오히려 자, 여기서부터 중요한 내용 반대 내용이 나오니까 별표. 얘는 주제 문장으로 빠질 수도 있고 삽입해서 넣어라 하면 요 자리 들어가야 돼요. Question 하고 answer 쉬운 순서입니다. 생각보다. 자, 오히려 그래서 그 individual 개개인의 물고기나 새들은요. 조금 지울게요. 위에가 안 보여서. Is reacting 반응하고 있는 중입니다. 거의 즉각적으로. 어디에 is reacting to 명사. 자신 옆에 있는 동물의 움직임. 여기는 요약문으로 나와서 어디에 반응한다 리더가 있는 게 아니라 한 사람이 리더가 있는 게 아니라 옆에 있는 동료의 움직임에 반응한다. 이기 때문에 여기 핵심 어구 나오면 보세요. 옆에 있는 동료, 친구의 움직임입니다. In the school or flock. 물고기 떼나 그 무리에서 flock은 무리입니다. Any individual 어떠한 개체라도 can initiate 시작할 수 있습니다. 이 한 명만 그런 게 아니라 모두가 다 개개인이 움직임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방향의 change 전환, 죠. 그리고 자, 문장 하나, 문장 두 개가 연결되었고요. 그 두 번째 문장에 걸린 마지막에 있는 걸 선행사로 잡아가지고 뒤에서 계속적 설명하는 문장 지금 세 개가 나온 겁니다. 누구라도 움직임을, 방향 전환 같은 움직임을 시작할 수 있고 이것은 sends out, 내보냅니다. 움직임 파장을 maneuver wave라고 불려지는 것을. 이것도 어휘 잘 봐놓으세요. 근데 그것은 또 단수죠. 선행사가 wave 하나니까 spreads. 어휘 잘 봐놓으세요. 수일치 spreads, 퍼져나갑니다. 일형식이에요. 끝. Through the group, 집단 속으로. At 놀라운 속도로 엄청 빠르게 퍼져나가요. 그래서 즉각 즉각 즉각적으로 반응한다. 인 여기 어휘가 완전히 핵심이었겠죠. 매우 빠르게. 자, 개체들이 여기서는 또 5형식 동사 나옵니다. Can see or sense. 지각 동사죠? 두 개가 앞뒤로 병렬 구조가 됐고 얘가 뒤에 데리고 오는 목적어랑 목적격 보어 잘 보세요. 지각 동사는 목적격 보어 자리에 능동일 때 come도 되고 coming도 되고 둘 다 되죠? 안 되는 것 to come 절대 안 되고요. 여기서는 수동이 아니라서 came도 안 되고요. 자신들에게 그 파장이 다가오는 것을 보거나 느낄 수 있기 때문에 they are ready to react, 더 빨리 반응할. Quickly는 아까 전에 나온 여기 어휘들하고 또 동일선상에 있네요. 반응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Than they would without such advance notice. 그러한 사전 감지가 없는 경우에 그런 것보다 더 빨리 반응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what appears to us as simultaneous. 여기 완전 별표, 서술형 아까 나올 만한 부분. 그리고 우리에게 simultaneous, 동시에 일어나는 것처럼 보이는 것이죠. 뒤에 문장에 주제가 주어가 없고요. 일단 불완전하니까 관대가 와야 되는데 앞에 선행사까지 없으니까 선행사를 포함한 관대 what이 와야 되고요. 자, 우리에게 뭐 어떻게 보이는 것? simultaneous 어휘 알아놓으세요. 동시에 일어나는 것처럼 보이는 것은요. 자, 주어 자리에 그리고 뭐뭐 하는 것이라는 관대절이 왔으면 단수 취급합니다. 실제로는 뭐의 종류 같아 보이는 거예요? Follow your neighbor behavior. 네 옆에 있는 이웃을 따라라. 아까 옆에 있는 친구 따라 한다는 거였죠. 이게 같은 거네요. 누구 한 명의 군중을 따라가는, 군중이 한 명의 리더를 따라가는 게 아니라 동료 옆에 있는 움직임을 따라가는 이런 종류로서 우리한테 보입니다. 뭐 하는 moving faster than the eye can see. 눈이 볼 수 있는 것보다 더 빨리 움직이는 이웃을 따르는 행동의 한 종류처럼 보입니다.